70세의 나이에 재혼을 결심한 어씨, 하지만 그의 딸은 충격적인 이유로 결혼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씨는 오랫동안 혼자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을 모두 키워 독립시키고 남편과의 사별 후 찾아온 고독함은 그를 70세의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꿈꾸게 했습니다. 우연히 만난 B씨는 어씨에게 따뜻함과 설렘을 안겨주었고 어씨는 B씨와 미래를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씨의 재혼 발표에 딸은 격렬하게 반대했습니다. 딸은 엄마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은 컸지만 몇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을 간과할 수 없었습니다. 딸이 반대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경제적인 문제였습니다. 어씨는 국민연금 외에는 별다른 수입이 없었고 B씨 또한 넉넉하지 않은 형편이었습니다. 재혼 후 두 사람의 생활비, 병원비 등을 고려했을 때 딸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예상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상속 문제였습니다. 어씨가 사망할 경우 재혼한 배우자에게도 상속권이 생기게 됩니다. 딸은 오랜 시간 동안 헌신적으로 부모님을 돌봐왔고 어씨의 재산이 B씨에게 넘어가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씁쓸하지만 현실적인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주변의 시선이었습니다. 70세의 재혼에 대한 사회적 편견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딸은 엄마가 혹시라도 좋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될까봐 걱정했습니다. 게다가 B씨의 자녀들과의 관계도 풀어야 할 숙제였습니다. 결국 어씨의 딸은 엄마의 행복을 바라면서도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재혼을 반대하는 어려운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어씨는 딸의 반대를 이해하면서도 자신의 행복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과연 어씨는 딸을 설득하고 B씨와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딸의 반대에 굴복해야만 할까요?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거리를 던져줍니다.